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3년 12월 27일 오전 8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할 찬양은 할렐루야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시편 147편 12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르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시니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은 찬양과 순종이라는 말씀과 함께 하겠습니다. 꼬맹이가 장난감을 잃어버리고는 찾지 못한 채로 찬송가를 교재 삼아 피아노 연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밖에서 엄마가 장난감을 찾았으니 나와서 가져가라고 불렀습니다. 아이가 대답했습니다. 못 가요. 지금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거든요. 그러자 엄마가 대답했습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예수님께 아무리 찬송을 불러드려도 아무 소용없단다. 하나님은 입에 발린 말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을 기뻐하십니다. 찬양 예배에 참석해 마음이 뜨거워지는 정서적인 경험을 하지만 삶에서 주께 기꺼이 순종하지 않는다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대신 그분을 이용하는 셈이다. 그리스도인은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율법은 은혜로 구원해 주신 분을 어떻게 기쁘시게 하고 사랑하며 닮아갈지 가르쳐 줍니다. 아멘. 네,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없는 윤리적인 행위나 온 삶을 드리는 순종이 빠진 채 감격에 겨워 드리는 찬양은 둘 다 참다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나는 그 두 길에서 모두 돌아섰습니다.
계속 바른 길을 가게 도와주십시오. 삶과 생각, 의지와 감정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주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주님을 순종하는 그런 삶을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감사합니다.